게?
응.
내가 진짜, 야, 내가 농담 아니라, 야,
어.
응.
예?
지코야, 형이
아니.
예.
있잖아.
예.
병을 고쳤지.
형이 진짜 마음속에 병이 있었다, 마음속에. 얘가 내 마음의 병을 고친 애야.
응, 그치, 그치.
예?
그럼.
아니, 무당이야, 뭐야, 뭐 마음속에.
뭐 하길래 마음의 병을
그럼.
아우, 그냥 옛날에는 그 어떤 여자를 봐도 이게 시동도 안 걸렸는데, 얘가 그냥 의상으로 조져가지고 나를 지금 존나 아!
고칩니까? 예. 아, 그럼 형님은 개새끼죠.
아!
예?
그거는 그게 아니지.
아.
아니, 왜 마음의 병을 왜 고칩니까?
아, 진짜 눈 이쁘다.
아니, 그게 진짜 나는 의학적으로 못 고치는 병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마음의 병이었던 거야.
예?
그냥 발기부전을 고쳐줬다고요?
아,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약간 옷차림이 이러니 저러니 먹으면서.
저기,
아니, 이제,
아, 진짜 안 돼.
술을 더 드려야 되나?
이거 진짜 위험해.
아, 저기, 스님!
여러분, 지금 뭐 하세요?
때리는 거 안 돼.
스승님!
때리는 거 안 돼.
아, 지금 뭐
아니, 여자를 때리는 거.
지금 정치질 하시는
하세요?
근데
겁니까?
아,
이거는,
아니,
정치집이 아니라
그래, 야,
오랄하게 하시는 겁니까?
지금 혼자.
너무 세게 때려, 살살 때려.
아니, 여러분.
조정치도 아니고.
제가 친구끼리 때리든 말든 무슨 상관입니까?
제가 스승님을 술을 더 드려야
그럼 나도 네 친구니까 너 막 때린다?
네, 때리세요.
되나요?
팔 때리세요.
아!
아니, 너 아까 너가 내 아까 그거, 네가 아까 나 성기 때렸으니까 나도 너.
저 팔 때렸습니다. 팔 때리세요. 팔!
아!
언제 성기 때렸습니까?
어딜 때려, 때리기는. 그게 이제, 아니.
씨발라 먹어!
아!
와!
아!
아이, 씨발라 먹어?
아니, 이런, 아!
이런 싸이 신곡 같은.
씨발라 먹어!
아! 아니, 이거, 저, 이거, 씨부레, 가만있어.
씨발라 먹어!
방송 갈아타야 돼, 이. 아, 이거, 씨부레, 야, 채우리 방송 가야 돼, 이거.
아,
어?
아니, 스승님.
어. 야, 너,
제가 언제 성기 때렸...
아, 근데, 아니, 알았어.
왜 장비 갖고 왔냐?
너는 얘기하지 말고,
네, 오라버니가 해결하십시오.
나 모르겠고.
어?
나 모르겠고, 알아서
나가서
야,
씨발라 먹어.
진짜,
아, 잠깐만!
알아서.
우리 푸 오빠 얘기하잖아!
야, 야.
야, 얘기해봐.
알아서. 쿤 스승님.
아, 야! 조용히 하라고.
예.
야, 말씀하시죠.
알았어. 나가서 짜파게티라도 끓여 먹어. <laughs> 아니, 진짜, 짜파게티라도 먹어야겠어. 씨.
야.
어?
아, 예?
오늘,
예?
아니, 알았어. 한잔 하자. 한잔 하자.
짜파게티요?
아니, 왜 짜파게티 먹을 수 있잖아.
유일하게 개그맨을 웃기는 놈이야.
저기 오빠 반숙.
하여튼 존나 웃음
어?
반숙으로.
터진다니까?
야. 얘 말하면서.
아, 존나 웃겨. 아야, 웃음이 안 터질 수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짜파게티가
아, 참. 라면이었으면 안 웃겼을 것 같아.
그러니까, 라면이랑 가서 끓여 먹었으면은,
어.
오빠, 제가 잘해.
뻔한 거.
아, 진짜.